위성 영상인데요. 보시다시피 먹구름은 물러갔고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미세먼지도 대부분 해소가 돼서요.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 보통에서 좋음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먼지 걱정 없이 대기질도 무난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른 아침에는 내륙 곳곳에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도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나겠습니다. 계속해서 옷차림을 잘 해주셔야겠는데요. 아침에 서울이 8도, 남부지방도 울산이 8도에서 출발하겠고 낮에는 대체로 20도 안팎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는 춘천이 7도, 강릉이 10도, 창원이 11도에서 출발을 하겠고요. 낮 기온은 대전이 20도, 대구도 20도, 창원과 울산은 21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부터 당분간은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평소보다 높게 올라가겠습니다. 이 침수로 인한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요. 바다의 물결은 2m 안팎으로 일겠습니다. 모레까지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금요일에는 추위를 몰고 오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말부터 기온은 뚝뚝 떨어지겠고 다음 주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함을 넘어서 춥게도 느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